마이 타임 앳 샌드록 탈 것 뭐가 좋은가 한번 알아보죠. 제가 가지고 있는 거 말이고 이거 양 같은 거 있죠? 예, 이거 원래 이름이 머리인데 이 탈 것의 이름이 원래 머리예요. 종이 머리인지 뭔지는 모르겠어요. 양이에요, 그냥 양인데 이게 이건 퀘스트로 받는 거예요. 지금 보시면 제가 가지고 있는 게 능력치가 좋죠. 기력은 별로 안 되지만 속도가 빠르죠. 원래 세 개 반이에요. 약을 써서 올린 거고 이건 받을 때부터 원래 이래요. 속도도 빠르고 기력도 좋고. 이건 말은 돈 주고 산 거고 이건 퀘스트로 받는 거니까 좀 중간쯤에 나와요. 중간 좀 지나서. 근데 저거 받을 때 받기 전까지는 사서 타고 다니시는 게 좋아요. 이 마구간을 사면 탈 것을 살 수가 있어요. 집에 놓을 수가 있죠. 숫이야 저게 제 이름인 숫이야 저게 귀여우니까 보신 대로 귀여우니까 저거 타고 다니셔도 되는데 이 게임의 특성동물 야크멜, 예, 그거 타고 다니셔도 되고 말 타고 다니셔도 되는데 제가 볼 땐 저거 제가 가지고 있는 거 양 있죠? 저거 아니면 말, 예, 말을 추천드려요. 왜냐면 야크멜은 지금 보시면 여기 약, 낙타, 야크멜, 말 다 있죠? 보시면 아, 시간이 지났다. 보시면 속력이 다 늦어요. 이게. 예, 빨라야 별 세 개고 이것도 약 써서 올릴 수는 있는데 저렇게까지는 올라가진 않아요. 예. 낙타도 세 개짜리 있나? 예. 이렇게까지는 올라가진 않아요. 예. 말이 제일 빠르고 타는 맛도 말이 제일 좋아요. 그리고 예. 야크멜은 좀 답답한 면이 있고, 예. 진짜 타는 건 잘 만들었어요. 이게. 음. 야크멜은 약간 둔하고 낙타도 조금 그래요. 예. 제가 추천하는 건 말. 속력도 빠르고 지금 보시면 그래서 먹이주기 있죠. 여기서 먹이를 주면 이게 이렇게 타다 보면 기력이 닳아요. 그럼 먹이를 주면 기력이 차요. 그러면 더 오래 타고 다닐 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사육을 누르면 이게 퀘스트를 하다 보면 팽 스페셜 이걸 받아서 제가 이거 세 개 반, 한번 하나 쓰면 반은 올라요. 반. 그래서 다 써서 다 올린 거거든요. 더 이상 못 올려요. 이게 표시가 있어야 올라가는데 이게 끝이에요. 다섯 개짜리는 본 적이 없어요, 제가. 예. 이거 팽 스페셜 이건 품질을 업그레이드 하면 속성 또한 업그레이드 됩니다. 탈것의 품질을 업그레이드 하면, 하며가 아닌가? 이거 품질 업그레이드 하는 게 어딨어? 없잖아요. 예.
그러니까 이게 이걸 쓰면 이것도 올라가고 품질도 올라가고 속성 또한 업그레이드 된다. 근데 저는 이 약은 본 적이 없어요. 이것도 만들 수도 없고 여기 의사가 팽인데 퀘스타다 로건한테서 두 개 받아가지고 올린 것밖에 없는데, 제가 같은 이걸 마이 타임 앳 샌드록에서 탈 것 추천하는 건 빠르고 기력은 상관없으니까 먹이 주면 되니까요. 좋은 건 말이다. 그리고 이 무기에 대한 건 이거 퀘스트로 받는 건데 이것도 나중에 영상으로 알려드릴게요. 지금 제가 레벨이 오십팔이에요. 예. 그러니까 어느 정도 말할 정도는 되죠. 시간도 백오십 시간 이상 했으니까 쭉 그냥 메인만 민 거 아니고 그냥 돈도 벌고 하면서. 예. 탈 것은 저는 말을 제일 추천한다. 그리고 이거 색깔도 바꿀 수 있어요.